안녕하세요, 키노입니다. 오늘도 애플 가문 대잇기 플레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파인이 사진이 걸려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있는 돈 없는 돈 털어가지고 사진기 하나 마련해서 찍어줬어요. <laughs> 우리 파인이 엘리트 유아로 성장시키려고 하잖아요. 지금 기술 레벨들 상태 보면은 이제 상상력이랑 언어는 만렙까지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아, 용변도, 용변도 만렙이 삼 레벨이니까 여기 위에 세 개는 이제 좀 있으면은 만렙을 달성할 것 같고, 지금 이동이랑 이해력이 아직 좀 레벨이 되게 낮은데 열심히 좀 분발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나이 들기까지 남은 날이 삼 일인데 과연 오늘 우리 파인이가 엘리트 유아로 무사히 성장을 할 수 있을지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Finosa Golarga.
<laughs> 로즈 봐.
Doom Satura.
집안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화났어.
Beluga. Ugh.
욕하고 난리 났네. 아니, 집안일이 많아도 이렇게 화를 내는구나. 게을러가지고. <laughs> 우리 파인이 일어났는데 춤추기?
Sarpava Lemtum Yanabi. Ugh.
뭘 보고 화내는 거죠? 이 쓰레기가 없는데? 진, 빨래는 다 했습니까? 빨지 않음. 빨지 않음 뭐야?
Oh, neep, neep, neep.
다시 빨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고, 티비가 고장났어. 아, 이거 <laughs> 빨래를 했는데도 왜 자꾸 더럽다고 하는 거죠? 물을 좀 갈아줘야 되나?
Chima Rimple.
일단 고장났으니까 진이 고치고.
Korg.
어, 진짜 빨리 고친다. <laughs> 완전 초스피드. 얘 빨래 어떡하지?
일단 물을 갈고 다시 빨아봐. 우리 애기 어디 갔어? 아, 지금 재미가 너무 떨어져서 엄마한테 이거 틀어달라 그래. 엄마한테 계속 말을 걸어서 이 언어 레벨을 올리고. 지금 빨래 다 했어? 이번엔 제대로 빨았나? 오, 제대로 빨았다. 두 번씩 일하지 말고 한 번에 좀 똑바로 합시다. <laughs> 지금 뭐 하지? 아니, 웬 눈사람? 어, 여기 눈사람 누가 만들어 왔네요? 되게 못 만들었다. 너가 만들었니? 엄마는 어디 갔어?
May. Huh. Hmm.
엄마는 식물 연구하고 있고, 파인이는 열심히 어린이 채널 시청하고 있습니다.
Nerve.
어린이 채널 시청하면은 상상력 레벨이 올라가거든요. 한 번에 쭉 가자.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얘 지금 상한 음식 집은 것 같은데 방금? 배고팠나? 아, 좀 배고팠구나. 상한 음식 안 되는데? 응, 상한 음식 안 돼. 얼마 안 남았어. 상상력 레벨. 어, 아이, 왜 안 봐? 됐다. 아, 유아는 이 침대에 에너지 차는 게 너무 답답한 것 같아요. 너무 빨리 안 차는 것 같아. <laughs> 언제 차? 오늘도 우리 지는 열심히 조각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장사하러 나가고 싶은데 지금 파인이 기술을 좀 만렙으로 올려줘야 돼가지고 못 나가겠어요. 파인이가 어린이로 성장하기 전까지 <laughs> 장사는 잠시 접어두는 걸로.
잠시 우리 파인이 댄스 감상 타임. <laughs> 귀여워. <laughs>
Buma Samzomog. Bonji.
오, 파인이랑 로즈랑 좋은 친구가 되었대요. 오, 엄마랑 딸이랑 둘 다 신났어, 춤추느라고. 어, 엄마, 오, 엄마 막 <laughs> 빙글빙글 돌고 막 스텝 밟고 엉덩이 흔들고 난리 났는데 <laughs> 우리 파인이는 진보다 로즈랑 더 친해요. 진은 그냥 친구, 로즈는 좋은 친구. 지금 둘 다 직업이 없다 보니까 전업주부 엄마랑 전업주부 아빠로 뜨고 있어. <laughs> 아빠 전업주부 아닌데 우리 아, 우리 파인이의 아빠는 장사꾼이야. <laughs> 조각상 판매상. 아, 조각상, 조각품 판매상. 이동 레벨 좀 올려볼까? 아, 이게 계단이 있으니까 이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파인이 봐. 지금 <laughs> 로즈에게 디저트 부탁하기. 로즈에게 놀자고 부탁하기. <laughs> 아빠는 없어. 아빠는 관심 없음. 아빠랑 좀 덜 친하다 보니까. 아, 왠지 로즈보다는 진이랑 더 친해질 것 같았는데 막상 아니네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애들 욕구가 빨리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까요? 오! 요리 레벨 십 달성. 대박. 로즈가 뭔가 요리 레벨 십을 달성하니까 뭔가 더 뿌듯한 그런 기분인데요. 음, 처음에 완전 요알못이었는데. <laughs> 이 추운 날씨에 열심히 빨래를 하고 있는 진. 손이 왠지 빨개진 것 같은데 이거 정리해야지 어디가. <laughs> 진이 뒷정리를 안 하고 가서 로즈가 대신 나와서 정리하고 있네요.
Huh.
아, 이 빨래통 너무 불편하다. 세탁기로 바꾸고 싶어. <laughs> 근데 시몰레온이 없어요. <laughs>
Huh.
우리 가난한 애플 부부.
Huh.
아, 방금 전에 플래시카드 하자고 그랬더니 로즈가 엄-, 아니, 파인이가 엄청 싫어했거든요?
Tosh Sonoy.
근데 하네? <laughs>
Grosh.
이것 봐. 하기 싫어.
Hasabe. Um, Batosh.
싫어, 싫어. 절대 안 할 거야.
Bemba. <laughs> Sarabin.
파인이 반항적인 모습 처음인 것 같아요. 저것 봐. <laughs> 우리 파인이가 그렇게 반항적인 애가 아닌데?
Huh?
표정 봐, 표정 봐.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고 있어. <laughs>
Oh, Yibs! Derfna! Mishoy. Huh? Uber. Ya?
진짜 하기 싫은가 보다.
Kalu.
얼마 못했어요. 졸립대? 어, 이래가지고 우리 엘리트 유아 될 수 있겠어, 파인아? 지금 파인이 신경 쓰느라고 새해 전야제도 못 해줬어요. 어쩔 수 없어. 육아는 이렇게 힘든 것이야. 아, 얘 지금 진이 음악을 틀어서 파인이가 깨버렸어요. <laughs> 아, 이거 너무 불편한데. 아, 근데 <laughs> 이, 이, 이 초록 연기 <laughs> 기저귀를 너무 많이 쌌나 보다. 우리 빈든부르크에도 어느새 겨울이 가고 봄이 찾아왔습니다. 예, 빨리 이 눈 다 녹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눈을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파인이 목욕시켜줘야겠다. 응? 아빠, 목욕 좀 시켜주세요. 우리 파인이 또 플래시카드 해야 되거든요. 어제 엄마한테 하기 싫다고 떼쓰더니. 응. 우리 진의 시점으로 본 파인이의 모습입니다. 아이, 귀여워. <laughs> 인형 같다. 옷 입혀놓은 것도 되게, 어이구, 어이구, 뭐야? 어, 이, 이 딸 가르치는 와중에 부인이 지나가니까 한번 쳐다본 거 보세요. <laughs> 곧 파인이의 생일입니다.
파인이가 언어는 지금 마스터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로즈랑 진이 번갈아 가면서 파인이한테 엄청 말을 막 걸고 있어요. 근데 우리 로즈는 살이 하나도 안 쪘죠?
Barsha Zabris.
원래 여기 심즈에서 여심들 임신하고 나면은 약간 좀 살이 붙어서 통통해지잖아요.
Baribi Damse. Grenea. Bonkaro Sluisi. Clem. Telvadero Umbra.
로즈는 워낙 마르게 설정을 해놨어서 그런가?
Rekalulu Saquinario.
아직도 되게 날씬해요. 전혀 애엄마 같지 않습니다.
Uba Conflibodaba. Misodo Sabarano?
여전히 병약해 보이고. <laughs> 어, 봄이 돼서 지금 얘네가 다 피었네요. 전부 판매할까? 근데 아직 눈이 녹지 않아서 눈 쌓인 거 되게 귀엽다. 또 음악 틀어서 파인이 깼겠다. 안 깨나? 어, 웬일로 안 깨네? 뭔 일이지? 왜 안 깨는 건가요? <laughs> 지금 벌써 일요일 저녁인데 원래는 제가 얘네를 데리고 좀 어디 가려고 했, 그랬거든요? 지금 파인이 기술 올리는 거에 정신 팔려서 못 갔는데 지금이라도 좀 가볼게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제가 만든 키즈 카페거든요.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카페 공간이 있고, 그리고 여기가 유아들이 노는 놀이방이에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여기를 좀 진즉 오려고 했는데 이 레벨 올리는 거에 좀 정신이 팔려서 여기서도 파인이는 기술을 좀 올려줘야겠죠? <laughs> 여기까지 와서 놀지도 못하고. 우리 이거 사진 좀 찍을까? 어, 사진기 어딨지? 아, 얘한테 있구나. 아이고, 저 사람 저거 왜 부시고 난리야? 응? 아이고, 이 자세가 좀.
아이고 아이고 왜 저래? 아, 파인이가 지금 어린이집 부서졌다고 <laughs> 슬퍼하고 있어요. 지금 파인이 표정이 엄청 시무룩한 것 같죠? 방금 전에 이상한 아저씨가 <laughs> 인형의 집을 옆에서 막 <laughs> 잔인하게 부수는 걸 봐서 그래서 지금 기분이 안 좋아. 울어 울어. 엄마가 빨리 수리해줘. 울어 울어 난리 났어. 우리 파인이는 이 태블릿을 좀 할까요? 태블릿으로 기술을 올려봅시다. 지금 아, 일 일밖에 안 남았어. 급해 급해. 이러다가 엘리트 유아 못 되는 거 아니야? 파인이가 지금 용변 보러 갔거든요. 용변 레벨 달성할 수 있을까? 아, 안 됐어. 아깝게. 이제 집에 가야겠는데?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완전 쎄빨 같아. 화났어, 화났어. 어, 나이 들기까지 남은 날 영 일인데? 으아, 이거 올릴 수 있을까? <laughs> 신나는 생일 파티를 열어 파인이의 생일을 축하해주세요. 어, 용변 레벨 삼 달성. 여러분, 제가 파인이 너무 굴려서 기절해버렸어요. <laughs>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얘 지금 어린이로 성장할 것 같은데 <laughs> 큰일 났네. <laughs> 지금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 제가 못 자게 지금 계속 <laughs> 여기 춤추기 시키고 있는데, 아, 얘 성장할 것 같은데. <laughs> 얼마 안 남았어. <laughs> 얼마 안 남았어. 아, 또 쓰러졌다. 아, 빨리 일어나. 일어나, 파인아. 어? 너 얼마 안 남았다. 아, 오! <laughs> 어, 저 마스터 다 했어요, 여러분. <laughs> 와, 진짜. 와, 애 잠까지 안 재워가면서. 으아. 아, 케이크 이거 해줄 수 있을까?
어, 애기 불쌍해. 애기 불쌍하죠. <laughs> 얘가 지금 <laughs> 배도 고프고 잠도 자고 싶고 <laughs> 이제 자러 가고 있어. 그놈의 엘리트 유아가 뭐라고 이렇게 날 괴롭게. 아, 얘 꺼야지. 얘 꺼야 자지. 파인이가 <laughs> 제가 억지로 기술 마스터를 시켜가지고 좀 전에 막 잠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또 성장시켜야 돼서 억지로 깨웠어요. 아주 그냥 <laughs> 강제적으로 이것저것 시켜서 아이고 아이고 배고, 배고프다고 난리 났어. 강제적으로 이것저것 시켜서 애가 좀 성격이 안 좋아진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니, 이 성장을 빨리 시켜 그냥. 아니, 성장을 빨리 시켜. 답답해. 답답해, 답답해. 아니, 성장시켜달라고. 성장시켜달라고요. <laughs> 저기요? 아이, 또 뭐야. 어, 성장시켜 빨리. 성장시켜. 파인이가 고생 끝에 드디어 성장을 합니다. 파인아 고생 많았어. <laughs> 파인이 연령대 상승. 특성은 랜덤으로 돌릴게요. 창의력. 창의적인 특성을 얻었고요. 여기 지금 보면은 엘리트 유아 특성을 추가로 얻었어요. 엘리트 유아는 다른 모든 기술을 더욱 빨리 배우게 될 것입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처음부터 레벨 이로 이렇게 시작하는 것 같거든요. 우리 창의적 특성 얻었으니까 이걸로 갈게요. 얘 자라면서 머리가 빨개졌네? 지금 배고파 죽어, 배고파 죽어. <laughs> 자라자마자 아사하면 안 되지. <laughs> 일단 밥부터 먹고 파인이 카스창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봅시다. 누구 닮은지 잘 모르겠어. 약간 통통하네.
로즈랑 진이랑 둘이 섞인 건가? <laughs> 이렇게 봐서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우리 어린이로 성장한 애플 파인이의 모습입니다. 파인이가 되게, 아이고 이거 어디가? <laughs> 아, 졸린가 보다. 파인이가 되게 순박하게 성장을 했어요. 애가 <laughs> 얼굴만 보면은 완전 착해 보여. <laughs> 아니, 엄마 아빠가 음악 틀어서 잠 제대로 못 자고 또 일어난 것 봐. 아무튼 오늘 아, 파인이 <laughs> 성장시키느라고 너무 고생을 많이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아, 저거 빨간 것 봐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어린이가 된 파인이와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